어, 오늘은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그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저번 리차드를 찾다가, 아, 리차드 찾았어. 리차드 찾았고, 그 다음에 무슨 성을 갔어. 성을 가서, 어, 너무 헤맨 것 같아서 제가 중간에 컷했습니다. 여기도 갔다가 그냥 나왔는데, 어, 오늘은 마을에서 뭔가 바나나를 찾아야 될 것 같아서 마을 사람들이랑 다 얘기하는 게 목표입니다. 뭐 하는 데지? 도구죠. 이거 사야 될 것 같아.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폭탄에 대한 얘기가 살짝 있었어. 한번 터뜨려 보래. 그리고 이거 목표인데 당장 못 사니까 포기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하트는 내가 하트 없을 때 얘기하라는 것 같아. 자, 말이랑 얘기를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꿈꾸는 사당인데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고, 데미지가 한 세 칸씩 없어져서 포기. 내가 볼 때 바나나를 구해야 될 것 같아.
아.
예, 같은 얘기고. 지금 이 마을에 있는 애들은 다 <laughs> 이분들 자녀죠. 제 위에 있는 애 포함해서 다 이분들 자녀입니다. 뭐 당연히 놀할 생각은 없고. 너는 내가 구해주는데 별로 고마워하는 것 같지가 않아. 와, 별 얘기 없는데 바나나 얘기 안 나올 것 같은데. 그 보면은 그 성에 오른쪽에 원숭이가 하나가 있어서 걔가 왠지 바나나 뭔가 먹힐 것 같단 말이죠. 어, 타린이다. 어, 바나나다! 어디로? 해변에서 바나나를 받아왔어. 너도 필요한 받으러 가봐. 이거 어, 근데 되게 맛있게 먹는다. 뭐 바나나를 두 개씩 먹나? 옛날 바나나 진짜 하나 하나에 엄청 비싼데. 내가 봤을 때 바나나를 주는 해변에 있는 녀석이라면 그 원숭이밖에 없어요. 근데 이분은, 이 할아버지는 바나나 얘기할까?
잎사귀 얘기고. 구멍을 정화하는 병사. 어, 좀 달라. 오, 어제 얘기한 거랑 좀 다른 얘기가 나왔어. 자, 지금 두 가지 힌트 나왔습니다. 그 바나나 먹고 싶으면은 해변에 가라는 얘기. 얘 이렇게 오만 원에 이렇게 파도 되나? 이건 어제 들은 얘기니까 이거 상관없고. 내가 볼 때 바나나는 그 원숭이밖에 없어. 어, 바나나! 어, 바나나 있어. 어, 바나나라고! 어, 얘가 주나? 여기 딱 봐도 바나나가 너무 많은데? 어? 바나나 상이냐? 오, 딱 봐도 여기 바나나 너무 많은데? 누구한테 받아왔다는 거야? 예? 호박상인가? 어? 어, 왜 정황상? 정황상 여기 어딘데?
야!
어, 여기, 바- 여기 설마. 아니겠지? 아니야, 또. 그래. 아, 딱 봐도 얘가 줄 것 같은데? 아, 통조림 장사 어디서 하고 있을까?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늘 좀 몇 번 돌다가 그, 또 안 되면 한번 때려칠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어디서 구해왔어? 해변 없더만. <laughs> 아이, 나 해변을. 해변이, 해변. 해변이 마사이만 얘기하는 건가? 지금 여기까지 갔다 왔거든요? 여기까지 가서 막혔는데, 아, 여기는 진짜 하나도 없었고, 해변 가보겠습니다.
어? 뭐 하나 또 있네? 들어갔나? 어, 처음 들어가는 데다. 아, 이거 해골 무섭죠? 뭐야, 해골 움직였어. 뭐야, 얘. 아, 이거 다 잡아야지 뭐 나오나? 일단 힘이. 일단 막어. 어, 아, 들 수 있다. 아하! 어, 죽였다. 아, 일단 도망가고. 그리고, 뭐야, 언제 도망친 거야? 뭐야! 아, 왔구나. 하트 더 있어야 돼. 어, 하트 나와야 되는데? 아, 나왔다. 뭔가, 이렇게 하면 어디야? 뭐야? 뭐야! 얘 왜 들어갔어? 굳이 이럴 거면. 어, 뭐가 이상한데? 굳이 이러고 들어갔다고? 아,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나왔다. 맞겠지? 어? 이게 생각보다 비밀도라는 그 바위 뭔가 있을 것 같아. 이거 워프 포인트 하나죠? 그러니까 네가 바나나를 주... 아, 얘 바나나 주면 뭐 해줄 것 같은데 바나나가 없어. 어, 아니네. 아, 이것도 그, 어, 바, 어, 그래. 내가 볼때 이거 바나나야, 이거. 바나나라고! 아, 다시 가야겠다. 이거 분명히 바나나야. 어, 이거 딱 봐도 의심스럽게 생겼네.
허, 그래. 아, 이런 거다. 딱 봐도 의심스럽게 생겼어, 여기. 여긴 아니겠지만. 와, 벌써 이십 분인데 한 개 없어, 한 개. 아. 어? 이런 얘기인가? 오! 근데 뭐 없는데? 이거 없잖아! 이거 무슨 의미죠? 아, 이거 원래 막혀있던 데. 이거 무슨 의미가 있지, 이게? 이렇게, 이, 오, 뭐야? 와, 이거 너무하잖아! 이걸 어떻게 알아? 와. 이거 설마, 나오는 거 아니야? 강하게 부딪히면. 아, 이거 그 아이템 있었던 것 같아. 와, 두 칸 뛰려면 뛰는구나. 어, 이러면 들어가지. 뭐야, 억지로 뛰었어. 두 칸 뛰려면 뛴다. 태우고, 태우고. 이거 어디야? 어, 이거 되게 억지로 간 것 같은데? 아, 당장 못 갈 것 같아.
다음 페이지, 이게 있고. 뭐야, 이거 갑자기 왜 다음 페이지 불러? 어, 다음 페이지인데? 어? 아미보 드디어 쓸 때가 왔나? 뭐 내가 얘기하지 않았지만 네가 얘기를 하고 있겠지? 이것도 뭐야? 어, 아미보! 아미보! 어, 특전 밖에? 뭐야? 어, 워프 장소. 아, 이거 뭘 안 할 수가 없긴 하구나. 어, 뭐 있다. 어, 뭐 열쇠가 있다. 어, 여기 워프 장소. 에이, 어제 워프 장소 왔으니까 그냥 가는 걸로. 이런 나무도 수상해, 이거. 지금 이게 퀘스트가 더 중요한데. 언제 퍼즐을 하나? 여기 산맥도 열었어. 어? 부흥이가 왜 나오죠? 지금 아직 퀘스트 안 게 설치돼? 오. 아, 근데 여기 지금 가지 말란 얘기와 같은 것 같아. 어차피 와봤자 의미 없다. 악기 다 보고 와라. 이 얘기 아닌가? 우와. 오, 이거, 이거 오프닝 때 그거다. 이거 악기로 이거 열었다. 우와, 되게 신기하다. 경관을 보겠습니다. 화면 회전이 안 되지 않아요? 바로 떨어져. 어, 이거? 오! 야, 이것도 뭐야?
어, 저 못하는데? 어? 가루인가? 오? 지금 또 뭐가 얻어 걸렸죠? <laughs> 뭐야, 제발 그것만. 자. 오, 뭐야, 저주받았어. 이, 뭐야, 이거. 사십 개 늘었습니다, 사십 개. 또 나와? 안 나오네. 뭐야, 끝이야? 어, 본의 아니게 지금 가루 개수가 늘었어. 음, 나름 이 에피소드는 성과가 있네요. 안 돼, 안 돼! 방패 안 돼! 안 되겠다. 이게 그 전화번호 얘기 아니, 마을 사람 내가 아, 너무 억울하다. 지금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바나나와 그 ip사귀 얘기밖에 안 나오는데, 어, 진짜 내가 얘기 안 한 사람이 진짜 나오는 건가? 이 수줍은 할아버지 이제 와서 전화기로 그렇게 얘기했는데. 그래. 어, 어, 이거 뭐, 아, 얘기 안 한 사람이 없는데 진짜 누구랑 하라는 거지? 아니, 정확히 알려줘. 해변 누구한테 받았냐고. 준 사람이 없던데. 쌍둥이네랑도 얘기해봐. 요시 얘기할 거고. 지금 바나나, 바나나를 못 찾고 있어서 그냥 오늘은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와, 오늘 뭐, 뭐 했어? <laughs> 뭐 한 거죠? 아, 졸려. 다음에 멀쩡할 때 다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